안녕하세요. 따뜻한 큐레이터입니다. 요즘 다들 바쁘게 사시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돈을 버느라 너무 바쁜데 정작 마음의 여유는 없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항상 돈이 부족한 것 같지? 우리 모두 이런 고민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한 권의 책을 읽고 나서 이 고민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됐어요. 바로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이에요. 이 책은 단순히 돈을 더 버는 방법이 아니라 돈과 부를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를 근본적으로 바꿔주는 책이랍니다. 책 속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한 청소부가 백억 원을 남긴 반면 하루아침에 파산한 백만장자가 있었다고 해요. 왜 두 사람의 운명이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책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돈을 얼마나 벌었느냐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요. 예를 들어 워런 버핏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는 자신의 부의 대부분이 육십 세 이후에 쌓였다고 해요. 그 비결이 뭐였을까요? 그는 단기적인 욕심을 버리고 꾸준히 투자하며 시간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이 이야기를 들으니 아, 나도 너무 서두르지 말고 긴 호흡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우리도 워런 버핏처럼 돈을 현명하게 대하는 태도를 배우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이 책을 읽고 실천해 보려고 정리한 세 가지 방법을 공유할게요. 첫째, 소비 습관 점검하기. 매달 지출 내역을 점검하면서 내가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건 정말 나를 위한 소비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거예요. 둘째, 긴 호흡의 투자 계획 세우기. 단기적인 이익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십 년 뒤를 바라보며 계획을 세워보세요. 시간은 우리가 잘 활용하면 최고의 아군이 될 수 있어요. 셋째, 저축의 새로운 의미 찾기. 저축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미래의 나를 위한 자유를 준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생각하면 매달 저축할 때마다 뿌듯함과 보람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 돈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도구예요. 하지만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목표가 되어선 안 돼요. 이 책을 통해 저도 깨달았는데요. 진정한 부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자유와 독립을 만드는 것이에요. 그 자유는 우리가 오늘 내리는 작은 선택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단순히 돈의 기술이 아니라 돈을 통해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하게 해줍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시작해보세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미래를 준비하는 저축과 투자에 집중해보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지금 바로 작은 실천으로 부자의 길을 걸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계획을 나눠주시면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돈의 심리학 어떠셨나요? 더 많은 영감을 얻고 싶으시다면 제 추천 영상도 확인해보세요. 워런 버핏의 투자 철학, 저축으로 자유를 만드는 방법, 부자의 습관 영상에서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